동원 맛참 시리즈, 살코기, 고소, 매콤, 맛평가와 활용법을 소개합니다. 각 맛별 특징과 요리 팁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동원 살코기 맛참 고소참기름 20개. 맛있는 참기름의 풍미가 가득한 살코기 맛참을 넉넉하게 즐기세요. 간편하게 맛있는 식사를 완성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동원 살코기 맛참 고소참기름 통조림 3개 세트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맛있는 참치, 고소한 참기름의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맛있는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5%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동원 맛참 참치 통조림 세트로 풍성한 식탁을, 고소한 맛과 매콤한 맛의 조화, 135g 6캔을 14,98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기회. 2위입니다. 동원 살코기 맛참 매콤 참기름 8개 묶음 21% 할인. 신선한 살코기와 매콤한 풍미, 고소한 참기름의 완벽 조화. 간편하게 맛있는 식탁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동원 맛참 마요 참기름 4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31% 할인가로 더욱 풍성하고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어요. 맛있는 참치와 고소한 마요, 참기름의 환상적인 조합.